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십이월 이십오일, 음력 동지달 초엿새, 이 시간은 십이월 셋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한배검께 부탁드리는가 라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삼일신고라는 교화의 말씀을 베풀어 주신 이유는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법칙이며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삼일신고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으며 그 세상에서 어떤 이치에 따라서 삶이 형성되고 그 결과로 무엇이 이루어지는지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 우리 자신은 하느님께서 만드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세상 그리고 내 삶은 하느님의 법칙에 속해 있습니다. 하느님의 법칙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내가 이 삶을 바르게 살아가려면 그 법칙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교화의 말씀을 공부하고 깨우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는 것이고 하느님께서 군령절차를 통하여 일을 맡기시고 일을 이루어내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치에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을 밝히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지켜나갔을 때 우리의 삶이 바로잡혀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 뚜렷한 순서와 절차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실 때도 조화, 교화, 치화 이렇게 순서와 절차에 맞추어 베풀어 주십니다. 하느님께서 조화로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느님에 의해서 창조된 우리는 하느님께서 이루신 법칙, 하느님께서 이루신 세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화의 말씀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이 세계에서 그 이치를 깨닫고 헤아려야 우리는 우리의 바른 길을 찾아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모든 세계는 하느님에 의해서 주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뚜렷하게 나오죠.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바로 밝은이와 중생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밝은이는 일의화행합니다. 일의화행을 하기 위해서 지감조시 금촉합니다. 일의화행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죠. 오로지 하느님을 모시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의화행이죠. 이 한 뜻, 그 한 뜻이 무엇입니까? 홍암대용사께서 미리 말씀을 통해서 확립일의 한 뜻을 확실히 세우라고 하셨으니 그 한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내 욕심을 쫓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세우는 것이 한 뜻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염원하는 것, 그 하나를 생각하며 그것만 집중해라. 그것이 확립일의가 아니고 오로지 한 뜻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니 나는 하느님께 집중하는 것이죠. 그것이 한 뜻입니다. 그 한 뜻밖에 없죠.
이루어내시는 것은 조화의 주요, 교화의 주요, 치화의 주는 한배검이십니다. 내가 조화하는데 내 힘을 쓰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교화하는데 내 힘을 쓰는 것이 아니고, 내가 치화하는데 내 힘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는데 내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일의화행, 하느님께 집중하는데 내 힘을 쓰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니 그것이 조화요, 교화요, 치화입니다. 그러니 일의화행은 소이즉삼야라는 실리대전 신교의 말씀을 주신 것이죠. 일의화행은 즉삼, 셋으로 나가는 것이다. 일의화행은 오로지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고, 즉삼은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의화행은 소이즉삼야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로지 정신을 통일하여 하느님을 모시는 것, 그것이 밝은이가 행하는 지감조식 금촉 일의화행입니다. 그렇게 일의화행을 하기 때문에 반망즉진, 모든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고, 당연히 하느님을 모시기 때문에 갈대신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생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무엇인가를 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주관하고 주재하고 자신이 조화와 교화와 치화에 관여하여 모든 것을 행하려고 하지요. 그래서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내 마음으로 판단하고 생각으로 계산하고 몸으로 그 모든 것을 내가 좌지우지하겠다고 달리는 삶, 그것이 선악, 청탁, 후박, 상잡, 종경도 임주입니다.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는 그 일을 내가 행하려고 했을 때 내가 그 짐을 지고 일어나야 되겠지요. 내가 그 짐을 지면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 그만한 덕이 없고 나에게 그만한 지혜가 없고 나에게 그만한 힘이 없는데 내가 그 짐을 지고 일어나면 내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고통에 빠지는 것입니다. 고통에 빠질 수밖에 없지요. 내가 선택한 길은 고통에 빠지는 길입니다. 왜 삼일신고 신문을 통해서 하느님을 말씀하시며 유대덕대되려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을 가지셨다고 했고, 밝은이가 이루어내는 진성과 진명과 진정의 경지를 말씀하시며 진성과 진명과 진정은 무선악, 무청탁, 무후박이라고 하셨는지 그 뜻을 우리가 바르게 헤아려야 됩니다. 무선악은 내 마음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무청탁은 내 뜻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후박은 내 몸의 감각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성과 진명과 진정은 무선악, 무청탁, 무후박입니다. 그것은 또한 내 마음의 한계, 기운의 한계, 몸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죠. 어떻게 넘어설 수 있습니까? 내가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기운을 가지고 있고, 내가 몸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 한계를 벗어납니까? 내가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의 한계를 벗어나려면 그 마음이 깨져야 됩니다. 내가 기운을 가지고 그 기운의 한계를 벗어나려면 그 기운이 깨어져야 되죠. 내가 몸을 가지고 그 몸의 한계를 벗어나려면 그 몸이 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죽죠. 결국은 한계를 벗어나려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길을 선택하게 되지요.
그러면 이치에도 맞지 않는 그것을 하라고 하시는가? 그것은 내 마음으로 한계에 벗어나고 내 기운으로 한계에 벗어나고 내 몸으로 한계에 벗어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죠. 오로지 나는 한배검을 모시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내가 마음을 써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덕으로 행하게 되고, 내가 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지혜로 하게 되고, 내가 내 몸의 능력을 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으로 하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는 하느님의 조화와 교화와 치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발대신기 하느님의 기틀이 열리니 마음의 한계를 능히 뛰어넘고 기운의 한계를 능히 뛰어넘고 몸의 한계를 능히 뛰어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한배검께 부탁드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의화행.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배검께 부탁드리는 것. 내가 하려고 했을 때 그 일은 내 마음의 한계에 걸립니다. 내가 하려고 했을 때 그 일은 내 기운의 한계, 내 생각의 한계에 걸리죠. 내가 하려고 했을 때 그 일은 내 몸의 한계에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한배검을 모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그 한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의 한계에 걸리게 되면 온전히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 한계를 벗어났을 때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으로 이루어주시니 온전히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밝은이가 그 길로 행하였을 때 온갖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한배검께 부탁드리는 것이니 한배검께 부탁드리는 길에서는 오로지 일의화행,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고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지감, 조식, 금촉을 힘써 행하는 것입니다. 세법을 힘써 행하여 욕심물결에 고요히 가라앉음을 도모한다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에 대하여 한배검께 맡기고 한배검께 집중하는 것이죠. 그리고 한배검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바르게 깨닫고 순종하여 받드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한배검께 집중해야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천운은 창창비천 현현비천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신운에서는 하느님께서는 대덕대의 대력을 가지셔서 티끌만큼도 빠뜨리심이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천공운에서는 그 나아가는 길이 온갖 착함의 계단과 온갖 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성품을 통하고 공적을 완성한다고 하셨습니다. 성품을 통하고 공적을 완성하는 것 일의화행하지 않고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통공안이 내 마음을 다 쓰고 내 기운을 다 쓰고 내 몸을 다 써서 그 모든 일을 행하여 공적을 이루는 것이 성통공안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은 하느님께 다 쓰고 하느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니 그것이 성통공안입니다. 세계운에서는 수많은 세계가 그렇게 형성되어 있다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좁은 세계, 그 모든 세계를 주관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또한 하느님께서 그렇게 주관하여 다스리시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운을 통해서 지감조시 금촉 일의화행 반망즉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존경도 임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선악, 정탁, 후박, 상잡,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는 것, 언제 그렇게 됩니까? 내가 한배검께 집중하지 않고 내가 그것을 어찌 한번 해보겠다고 내 마음대로 하게 될 때, 그때 선악, 정탁, 후박은 상잡하게 됩니다. 내려놓고 한배검께 집중하는 것, 지감조시 금촉 일의화행입니다. 일의화행은 소이즉삼야라. 그렇게 일의화행을 했을 때 우리는 하느님의 조화와 교화와 치화를 받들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는 일이요. 그것으로 공적을 이루어내는 것이요. 우리가 하는 일은 오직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고, 하느님을 모시면 그것으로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하느님께서 철저하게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내가 받은 것, 내가 쓰는 것이 내 것이라고 착각할 뿐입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니 그래서 내가 얻으니 그것이 내 것이다 라고 착각할 뿐이지요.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셔서 내가 받았을 뿐인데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줄 수 있어야 내 것이죠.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셔서 내가 받아서 쓰는 것은 하느님의 것이죠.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내 것이죠. 내가 무엇을 줄 수 있습니까? 그래서 과거에 밝은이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머리카락 하나도 네가 늘리고 줄일 수 있느냐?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누가 한다는 것입니까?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가는 것은 하느님께서 이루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구조죠. 하느님께서는 삼일신고를 통해서 이것을 밝혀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한배검께 부탁드리는가라는 이번 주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배검께 부탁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것으로 형성되어 있죠. 우리가 그 궤도를 놓치지 않고 나가는 것, 도를 닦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마음도 내 것, 기운도 내 것, 몸도 내 것, 내가 얻은 것은 모두 다 내 것, 그렇게 어리석은 착각을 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얻은 것은 내 것이라고. 그래서 자신에게 다가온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자를 내 것이라고 주장하고 온갖 악행을 서슴지 않고 행하지요. 그 결과 하느님께서 그것을 거두시면 그 사랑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너무나도 뚜렷하고 선명해집니다. 이 이치를 항상 잊지 말고 우리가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으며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형성되어 있는지 그것을 바르게 깨닫고 이번 주 말씀 한배검께 부탁드리는가? 당연히 부탁드려야 되지요. 우리가 그 세상에서 살고 있고 내 삶이 그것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부탁드려야 됩니다. 그 당연한 것을 우리가 망각하고 있으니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도를 닦는 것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도를 닦는 자를 도사라고 하고, 그렇게 도를 닦아서 하느님을 똑바로 모실 수 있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을 한배검께 부탁드릴 수 있게 되었을 때 그것을 밝은이라고 하고, 그 밝은이에게 하느님께서 일을 맡기시니 그 일을 맡은 자가 바로 신령입니다. 신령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항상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혈을 받들어서 모든 일을 이루어내는 것, 그것이 신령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일을 맡기실 때 그 신령은 하느님을 모시고 받들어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우리의 삶이 무엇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지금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바른 길을 찾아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한배검께 부탁드리는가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